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 저번에 원과 부채꼴 한 이후로 이번에는 기둥의 부피와 겉넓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선생님이 설명 및 어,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문제 몇 개만 좀 소개해 주려고 했어요. 그리고 지금부터 선생님이 여기 도형 파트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제 네이밍이라고 했어요. 네이밍이 뭐냐면 우리가 어떤 거를 설명한 이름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맨 처음에 여러분 부피부터 배웁니다. 우리가 부피. 부피를 배우는데 왜 부피부터 배울까요? 부피가 좀 더 설명하기 쉬워요. 그래서 우리는 부피부터 배울 건데 부피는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이제 기둥에서의 부피, 그리고 기둥에서의 부피는 무조건이에요. 밑 넓이 곱하기 높이가 됩니다. 오케이? 이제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돼요. 무조건. 우리가 뭐 원뿔, 뭐 각기둥 이렇게, 아, 뭐 뭐냐 사각뿔 이렇게 얘기하면 좀 달라지긴 하는데 원 기둥에서의 부피는 무조건 여기다 써줄게요. 원 기둥의 이제 부피는 무조건 밑넓이 곱하기 높이라고요. 근데 약간 밑넓이 곱하기 높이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조금 우리는 조금 약간 이제 촌스럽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피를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부피를 이제 V라는 이렇게 표시를 하면서 이제 밑넓이는 S라고 쓸 거고요. 높이는 H라고 쓸 거예요. 오케이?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여기서 우리는 이, 얘 사각형이죠. 여러분 밑넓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사각형이면 여기서 사각형의 넓이 뭐 가로 곱하기 세로 해주면 되는 거고, 얘는 원 기둥이죠. 얘는 사각 기둥이고 얘는 원 기둥이에요. 얘는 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해주면 되고요. 얘는 원이니까 뭐예요? 파이 알 제곱 해주면 되고요. 예를 들어 뭐 삼각기둥이면 뭐예요? 삼각기둥. 밑면이 삼각형이죠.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밑면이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밑 넓이에 이제 구하는 공식들이 달라지니까 그때그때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왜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이제 에스에이치라고 쓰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사실 높이는 H로 많이 써왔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통 우리는 높이는 무조건 H로 씁니다. 맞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S, 넓이도 S라는 표현을 많이 썼어요. 왜냐면 우리 원에서 S는 파이 알 제곱 쓰면서, 그래서 우리는 어, 넓이를 이제 S라고 표현한 거고 높이를 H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밑넓이는 S가 된 거고 높이는 H가 된 겁니다. 그래서 V는 에스에이치라는 하나의 식이 성립이 돼요. 사실은 이거 중요하지 않아. 그냥 뭐가 중요한 거냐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중요한 거예요. 무조건. 예를 들어 여기 뭐예요? 여기 사고 여기가 오고 여기 한 삼이라고 한번 쳐볼까요? 그럼 밑넓이는 몇이에요? 밑넓이는 이십이죠? 그리고 높이는 삼이니까 얘는 육십 세제곱센티미터가 된다고요. 이런 식으로 풀면 되는 거예요. 무조건 밑넓이만 있으면. 그러면 이번엔 뭘 해볼 거냐면 어, 원 기둥을 한번 봅시다. 얘도 똑같아요, 사실상. 얘도 똑같은데 얘랑 얘랑 차이점은 뭐냐면 얘는 사각형이고 얘는 원인 거예요. 우리 보통 여기를 뭐라고 해요? 반지름을 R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그쵸? 우리 이제 원의 넓이부터 구해봅시다. 원의 넓이 S는 뭐예요? 파이 R 제곱입니다. 이게 뭐예요? 밑 넓이가 되겠죠, 여기서. 높이는 몇이에요? 높이는 강 H라고. 그럼 V는 뭐예요? 에스에이치인데 얘를 다른 표현으로 하면 파이 R 제곱 H가 되더라. 그쵸? 나는 그래서 이런 공식을 외우는 것까지 바라지가 않아요. 바라지가 않고 부피는 뭐예요? 무조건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 밑넓이가 사각형일 수도 있고 원일 수도 있고 삼각형일 수도 있고 이런 얘기입니다. Understand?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어려워하냐면 이런 문제를 조금 어려워하더라고요. 여러분 사각형이나 원은 워낙 쉽게 하니까 선생님이 따로 설명을 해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문제가 어려운 거예요. 아, 그리고 나는 이 부분이 좀 싫은 게 선생님이 그림이 잘 못 그리잖아요. 그래서 좀 더 이쁘게 그려주고 싶은데 요즘 글씨도 이쁘게 쓰려고 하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선생님이 어, 정말 글씨를 이쁘게 쓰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조만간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런 문제예요. 얘도 어쨌든 기둥은 기둥이야. 그리고 갑자기 중심각도를 삼십 도를 줬어요. 여기까지 왔습니까? 근데 선생님이 얘기했죠. 이런 공식 같은 거 뭐 V는 에스에이치, 뭐 V는 에스에이치, 뭐 파이 알 제곱 H 이런 거 정말 안 중요하다고요. 무조건 뭐라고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만 해주면 된다고. 그럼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해주려면 이 부채꼴에 뭘 알아야 돼요? 넓이를 구해야 된다고요. 여러분이 부채꼴에 넓이 구하는 공식 잘 모르니까 선생님이 저번에도 설명해 줬죠. 뭐예요? 원에서 일정 비율만큼 떼온 거예요. 원에서 일정 비율만큼 떼온 거니까 뭐예요? S는 파이 R 제곱이었는데 비율만큼 떼왔으니까 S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입니다. 이게 즉 뭐예요? 밑 넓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한번 구해볼까요? 얘는 어떻게 돼요? 백사십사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삼십이죠. 얘는 백사십사 파이 곱하기 십이분의 일이니까 십이 파이 제곱센티미터가 뭐가 되는 거예요? 밑 넓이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끝났죠? 너무 쉽네. 밑넓이 구했잖아. 이제 밑넓이에다 뭐 곱해주면 돼요? 높이. 높이는 뭐라고 표현하면 돼요? H라고 표현하면 되죠. H는 오죠. 그럼 결국 뭐예요? 얘랑 얘 곱해주면 십이 파이 곱하기 오 해줘서 육십 파이 세제곱센티미터가 된다고 이야기해주면 되는 거라고요. 뭐라고요? 기둥은 무조건 다른 거 기억할 필요도 없다. 물론 이런 표현을 알고 있으면 좋으나 그런 표현까지 바라지도 않는다. 밑넓이 곱하기 높이. 근데 밑넓이는 사각형일 수도 있고 원일 수도 있고 뭐 부채꼴일 수도 있고 사다리꼴일 수도 있고, 그럼 밑넓이 구해준 다음에 높이만 해주면 돼요. 부피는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습니다. 알겠나요? 그래서 여기서 이 부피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여기는 나머지는 다 원이랑 그런 거 관련된 부분이라 뭐 여러분에게 따로 언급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겉넓이로 갈게요. 오히려 여러분이 부피보다는 겉넓이를 조금 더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겉넓이 같은 경우가 왜 어려운 거냐면, 겉넓이는 뭘 해줘야 돼요? 전개도를 그려줘야 돼. 전개도. 그쵸? 근데 이제 전개도를 그려줘야 되는데 어, 삼각기둥 여기 나왔는데 뭐 우리 사각기둥도 똑같습니다. 전개도 그냥 얘는 뭐예요? 펼쳐놓은 거를 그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펼쳐놓은 거 그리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뭐 여기 이런 식으로 뭐 점선은 접힌 선이겠죠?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칠게요. 대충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칠게요. 여러분, 여기서 이런 겉넓이는 여러분이 너무나도 쉽게 풀 수 있어요. 왜? 이 사각형 각각 여섯 개짜리를 어떻게 해서 구해준 다음에 두 개씩만 구해도 되죠. 왜냐면 짝이 있으니까. 얘랑 얘랑 짝이고 얘랑 얘랑 짝이고 얘랑 얘랑 짝이고. 모르는 친구 있나요? 모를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한번 짝인 친구들끼리 한번 색칠해 줄게요. 얘랑 얘랑 모양 똑같아야 돼요. 왜? 접었을 때 마주보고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얘랑 얘랑 마주보고 있고요. 얘랑 얘랑 무조건 한 칸을 껴서 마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색칠된 부분끼리 마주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 사각형 넓이 구할 줄 모르는 친구는 없다고. 이런 거는 너무나도 쉬우니까 굳이 언급을 안 하는데, 이제 문제는 뭐예요? 원기둥이 살짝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어이구, 약간 어이구, 너무 대충 그렸네요. 조금 더 이쁘게 한번 그려봅시다. 아, 미안해요. 쌤이 진짜 그림을 정말 못 그리네요. <laughs> 진짜. 아, 여기 그림이 더 못 그리는 것 같아요. 원래도 못 그리는데 여기 그리려면 더 못 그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한번 봅시다. 일단 전개도가 뭐냐면 얘를 펼쳐보면 이런 모양이 난다고요. 얘랑 얘랑은 완전히 모양이 어때야 돼요? 합동이어야 됩니다. 그래야 마주보고 있고 이렇게 확실하게 둘러맬 수가 있죠. 우리는 보통 원의 반지름을 뭐라고 얘기해요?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표현을 한다고요. 오케이? 근데 우리 이 원이 지금 선생님이 점선으로 이렇게 점으로 찍은 이 원이 이렇게 빈틈없이 이런 원 기둥의 형태를 가지고 있으려면 선생님이 이렇게 B급 친 이 친구와 길이가 어때야 돼요?
같아야지. 이렇게 접었을 때, 둘러맸을 때 같다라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그럼 결국 이 길이는 뭐예요? 이 원의 둘레의 길이랑 같죠? 원의 둘레의 길이는 뭐예요? L은 이 파이 R이 됩니다. 오케이? 됐나요? 그리고 이 길이는 뭐가 되겠어요? H가 되겠네요. 그럼 이것도 물론 공식, 뭐, 얘 원 넓이 두 개 구해준 다음에 이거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뭐 공식까지는 아니더라도 한번 구해만 볼게요. 그럼 일단 파이 r 제곱 원의 넓이가 몇 개 있는 거예요? 두 개 있는 거죠. 밑면 이렇게 파이 r 제곱이 두 개 있는 거고요. 얘는 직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뭐 해주면 돼요? 세로 해주면 이 파이 r h가 되겠죠. 이게 뭐예요? 원기둥의 겉넓이라고요. 선생님, 부피 같은 경우에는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만 해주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 그냥 각각의 넓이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각각의 넓이. 근데 조금 원기둥에서 특수하게 이 길이와 이 원 둘레 길이가 같다라는 것 정도만 여러분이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Understand? 그러면 우리가 뭘 볼 거냐면 어... 한번 좀 잘린 거 볼까요? 잘린 거에 겉넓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지금 다 지워버리고, 사각기둥 같은 경우에는 너무 쉬워. 그래서 사각기둥은 안 하고 이제 원기둥인데, 선생님이 원기둥이 이렇게 있는데 얘를 절단시켰어요. 얘를 절단시켜서 어떤 식으로 만들었냐면 옆면으로 누워 눕혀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 다음에 아이고 대충 이렇게 잘렸다고 생각합시다. 여기 삼이고 길이가 오래요. 그쵸? 그럼 얘 뭘 구하라는 거예요? 얘 겉넓이를 구해달래요. 겉넓이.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반으로 자르면 이렇게 댕강 잘려가지고 이런 모양이 대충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원 반짜리가 몇 개 있는 거예요? 두 개예요. 그럼 원 하나의 넓이를 구해줍시다. 일단 밑넓이의 합, 밑넓이의 합으로 한번 가봅시다. 뭐라고요? 밑넓이의 합. 결국 원 하나의 넓이 구해주면 되니까 파이 r 제곱 해주면 되겠죠? 파이 r 제곱하면 뭐예요? 파이 r 제곱은 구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이 밑넓이가 나온 거예요. 오케이? 그럼 지금 여러분 약간 입체도형처럼 안 보일 수 있는데 여기 얘 몇 센티미터예요? 지금 얘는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친구가 있다라는 거예요. 둘러싸고 있는 친구. 우리가 아까 이 전개도를 그렸었는데 얘는 약간 어떤 식의 형태가 나왔냐면 이런 식으로 대충 나왔다는 건데, 얘는 전개도를 그리는 것보다 좀 머리로 생각을 해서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로 생각을 어떻게 해볼 거냐면, 지금 우리가 어쨌든 높이는 몇이에요? 여기서 직사각형이 나올 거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서 이미 원, 밑면 두 개 끝냈으니까 옆면으로 달려있는 이런 직사각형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런 직사각형이 하나가 있는데, 어, 이 직사각형의 이 옆면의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높이는 몇이에요? 높이? 여기는 오가 됩니다. 왜냐면 이 길이가 뭐 되겠죠? 뭐 조금 다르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길이가 그림이 정확하지 않아요. 그냥 이제 가상의 우리가 직사각형 옆면을 한번 이렇게 그냥 떼왔다고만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면 밑면은 끝났으니까. 그 다음에 그럼 결국 우리 뭐였어요? 이 옆면의 길이는 이 원의 둘레의 길이와 같았어요. 이 원 둘레의 길이와 같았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둘레가 뭐예요? 선생님 노란색으로 한번 색칠해 볼까요? 이 길이도 절단면이기 때문에 둘레가 되는 거고 이 길이도 뭐가 되는 거예요? 절단면이기 때문에 둘레가 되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칠한 게 이 옆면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딱 맞으면서 맞물릴 거니까 그럼 일단 이 반원에 뭐를 구해야 돼요? 호의 길이를 구해야겠죠. 반원의 뭐? 반원의 호의 길이. 호의 길이 어떻게 구해요? 이 파이 알이죠. 그러면 몇이에요? 육 파이인데 이 육 파이가 절단돼 있잖아요. 육 파이 곱하기 뭐 해줘야 돼요? 이분의 일 해주니까 얘는 삼 파이가 됩니다. 이 길이가 몇이라는 거예요? 삼 파이예요. 그럼 이 길이는 몇이에요? 반지름짜리가 두 개 있으니까 육이 되는 거겠죠. 그럼 얘는 삼 파이 플러스 육이 됩니다. 가끔 삼 파이랑 육이랑 더해주는 친구가 있는데 얘네는 아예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더해줄 수가 없어요. 그럼 옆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가로 곱하기 세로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 파이 플러스 육 곱하기 오 해주면 몇이에요? 십오 파이 플러스 삼십 제곱센티미터예요. 겉넓이니까 밑넓이의 합과 옆넓이의 합을 구해주면 결과적으로 겉넓이는 어떻게 나와요? 겉넓이는 구 파이 플러스 십오 파이 플러스 삼십 제곱센티미터가 되더라. 정리 한 번 더 가능하죠? 어떻게? 이십사 파이 플러스 삼십. 여러분 이 부호 겉넓이는 제곱센티미터 이거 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나요? 나머지는 여러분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여서 그나마 조금 어, 생각하기 좀 껄끄러운 문제를 선생님 딴에는 몇 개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뭐예요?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어떤 모양이건 밑넓이 구해주면 되는 거고요. 겉넓이는 말 그대로 우리가 겉넓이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절, 이, 쪼개가지고 우리 각각의 면의 합을 구하면 되는데, 이렇게 좀 특수한 경우는 우리가 배웠던 개념을 이용해서 풀면 충분히 풀 수가 있더라. 알겠나요? 일단 이거 여러분 한번 복습해 보는 걸로 갑시다.